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G2G입니다. 오늘은 이름만 들으면 무슨 인터넷 밈이나 농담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뒤에는 소프트웨어 산업 전체를 뒤흔들려는 아주 거대한 야망이 숨겨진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회사 매크로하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름부터가 정말 노골적이죠. 마이크로소프트를 딱 비튼 이름이라서 다들 처음엔 그냥 뭐랄까 농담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농담이 아니더라고요. 자료를 보니까 2025년 8월에 이미 미국 특허 상표청에 상표 출원을 다 마쳤고요.
아, 벌써요?
네, 심지어 델라웨어주에는 법인까지 설립된 엄연한 실체입니다.
그렇죠. 저도 그 상표 출원 내용을 보고 좀 놀랐는데 이게 그냥 챗봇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비디오 게임 설계부터 기업용 소프트웨어 개발까지 사실상 소프트웨어 개발의 모든 영역을 다 포함하고 있었어요. 이건 뭐 한 기술 거인이 다른 거인에게 보내는 아주 대담한 도전장처럼 느껴지는데요. 오늘 이 매크로하드라는 회사가 대체 뭘 하려는 건지 그 거대한 계획의 실체와 우리에게 미칠 영향까지 한번 제대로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보죠. 매크로하드의 핵심 아이디어, 그들이 그리는 큰 그림은 대체 뭔가?
아주 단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소프트웨어 기업의 본질이 뭘까요?
본질이요?
네, 그들은 물리적인 제품을 만들지 않잖아요. 산출물은 100% 그냥 디지털 정보, 즉 코드 덩어리죠.
그렇죠. 데이터죠.
매크로하드의 전제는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획 같은 입력값도 디지털이고 우리가 쓰는 앱이라는 출력값도 디지털이라면 그 중간 과정에 있는 인간의 노동을 이론적으로 100% AI로 대체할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와, 잠시만요. 그러니까 개발자들이 밤새워 커피 마셔가면서 키보드 두드리는 그 모든 과정을 AI가 전부 대신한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최종 목표는 월급도 휴가도 심지어 잠도 필요 없이 24시간 365일 돌아가는 완전 무인 소프트웨어 공장을 만들겠다.
네, Zero Human Software Factory. 그게 최종 목표인 거죠.
이야, 이건 정말 대담하다 못해 약간 섬뜩하게 들리는데요. 정말 SF 영화에서나 보던 상상이 현실로 다가온 느낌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복잡하고 창의적인 작업을 단 하나의 뭐 전지전능한 AI가 다 처리할 수는 없을 텐데요. 그건 기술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거죠?
여기서 multi agent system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멀티 에이전트요?
네, 우리가 흔히 아는 챗 GPT처럼 하나의 AI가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수백, 수천 개의 전문화된 AI 에이전트들이 마치 하나의 잘 짜인 팀처럼 협업하는 방식이에요.
아, 그거 재밌네요. 그러니까 하나의 천재 AI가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어벤져스 팀처럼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진 AI 요원들이 모여서 하나의 임무를 수행한다, 이런 건가요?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딱 그거예요.
예를 들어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시스템 전체 구조를 설계하는 설계자 에이전트가 먼저 청사진을 그립니다.
아이언맨처럼요.
그렇죠. 그럼 그 설계도에 따라서 실제 코드를 짜는 coder 에이전트가 투입되고 동시에 보안 취약점은 없는지 코드를 샅샅이 검토하는 리뷰어 에이전트가 달라붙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조율하고 지휘하는 관리자 에이전트가 또 따로 있고요.
정말 영화 속 큰 장면 같네요. 그럼 이 수많은 어벤져스, 아니 에이전트 군단을 총지휘하는 닉 퓨리 같은 역할은 누가 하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자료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였어요. 이 모든 에이전트 군단의 최상위에서 CEO, 즉 최종 의사결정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의 AI 모델인 그록이라고 합니다.
아, 그록이요?
네, 그록이 프로젝트의 목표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서 필요한 하위 에이전트들을 생성하고 작업을 할당하고 전체 과정을 지휘하는 거죠.
잠깐만요. 근데 이 부분은 납득이 잘 안 가네요. AI가 코드를 쓴다는 건 이제 뭐 어느 정도 익숙한 개념인데 그걸 테스트하고 품질을 보증하는 것까지 AI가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AI가 종종 엉뚱한 환각을 일으키는 걸 생각하면 이건 AI가 쓴 소설을 다른 AI가 읽고서 "와, 완벽한 명작입니다" 라고 칭찬하는 꼴 아닐까요? 그 결과를 어떻게 믿죠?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리고 매크로헤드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해뒀습니다. 바로 3단계로 이루어진 자율 시뮬레이션과 피드백 루프라는 메커니즘인데요.
자율 시뮬레이션과 피드백 루프.
네, 첫 번째 단계가 자율 시뮬레이션이에요. AI 에이전트가 가상 머신 안에서 실제 인간 사용자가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방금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를 직접 실행해서 마우스로 버튼도 클릭하고 키보드로 텍스트도 입력하고 온갖 기능을 다 써보는 거죠.
아, 말 그대로 AI 테스터가 활동하는 거군요.
맞아요. 사람이 하는 베타 테스트를 AI가 대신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핵심인 피드백 루프입니다. AI 테스터가 버그를 발견하면 그 정보가 즉시 coder 에이전트에게 전달돼요. 그럼 coder 에이전트는 바로 코드를 수정하고 수정된 버전을 다시 배포하죠.
그럼 그걸 또 테스트하고요?
네, 그럼 AI 테스터가 또 테스트하고 이 과정을 결과물이 탁월하다, excellent라는 평가를 받을 때까지 24시간 내내 그냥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우와.
인간이라면 지쳐서 포기할 과정을 기계적인 속도와 정확성으로 계속 돌리는 거죠.
버그를 찾고 수정하고 다시 테스트하는 이 모든 QA 과정이 완전 자동화되는 거군요. 인간 개발팀이라면 몇 주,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일을 단 몇 시간 혹은 몇 분 만에 끝내버릴 수도 있겠어요. 개발 속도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겠네요. 그런데 이런 무한 피드백 루프를 24시간 내내 그것도 수백 개 프로젝트에서 동시에 돌리려면 이건 뭐 슈퍼컴퓨터 몇 대로 될 일이 아니겠어요. 이 보이지 않는 무인 공장을 움직이는 심장, 그 엔진은 도대체 어디에, 얼마나 거대한 규모로 존재하는 거죠?
그 물리적인 심장은 바로 미국 테네시주 멤피스에 건설 중인 콜로서스입니다.
콜로서스, 이름부터 거대하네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곳은 세계 최대 규모의 AI 클러스터로 10만 개 이상의 엔비디아 H100 GPU와 차세대 블랙웰 GPU로 구성될 예정이에요.
와, 10만 개요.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네요.
그렇죠. 여기서 에너지가 곧 노동력, energy as labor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중요해집니다.
에너지가 노동력이다.
과거에 수많은 인간 직원에게 지급되던 고액의 연봉, 복지 혜택 이런 비용들이 이제는 이 데이터 센터를 돌리는 막대한 전기세와 반도체 칩 구매 비용으로 전환된 셈이죠.
잠시만요. 그 말이 정말 와닿네요. 그러니까 이제 기업의 가장 큰 지출 항목이 인건비가 아니라 전기세가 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콜로서스는 단순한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월급 대신 전기를 먹고 일하는 수만 명의 디지털 노동자들이 사는 거대한 기숙사 같은 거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디지털 노동자들의 숙소라는 표현이 딱 맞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어마어마한 디지털 노동자들이 모여있는 자동화 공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들을 만들어낼 계획인가요?
크게 세 가지 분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산성 도구. 자료에서는 더 도발적으로 오피스 킬러라고 부르더군요.
오피스 킬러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를 말하는 거겠죠?
네. 예를 들어 지난 분기 매출 데이터를 분석해서 핵심만 요약한 슬라이드 10장 만들어줘 라고 말 한마디만 하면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결과물을 AI가 즉시 만들어내는 거죠.
와.
두 번째는 게임 제작입니다.
게임까지요?
네, 화성을 탐사하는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을 언리얼 엔진 5 스타일로 만들어줘 같은 간단한 프롬프트만 입력하면 그래픽, 물리 엔진, 스토리라인까지 포함된 게임 전체를 생성하는 걸 목표로 해요.
세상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기업용 솔루션이고요.
기업용 솔루션이라면 뭐 CRM이나 ERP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제가 IT 분야에서 일해봐서 아는데 이런 솔루션들은 기업마다 요구사항이 다 달라서 도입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들거든요.
바로 그 점을 파고드는 겁니다. 기존처럼 기성품 소프트웨어를 사서 우리 회사에 맞게 뜯어고치는 방식이 아니에요.
AI가 각 기업의 독특한 업무 프로세스를 이해해서 완전히 맞춤형인 CRM이나 ERP를 즉석에서 구축해주는 서비스죠. 이건 마치 기성복을 사서 수선하는 게 아니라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재단사가 내 몸을 스캔해서 순식간에 완벽한 맞춤 정장을 만들어주는 것과 같아요. 이야기하면 할수록 정말 대담한 계획인데 매크로하드라는 이름에서부터 아주 명확한 타겟이 느껴져요.
이건 명백히 마이크로소프트를 향한 선전포고잖아요.
네, 마이크로소프트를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배경에는 사실 일론 머스크와 오픈AI, 그리고 오픈AI의 최대 파트너인 마이크로소프트 간의 복잡한 갈등이 자리하고 있죠.
아, 그 갈등이요?
네, 이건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서 약간 감정이 섞인 직접적인 도전으로 봐야 합니다. 자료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가장 큰 약점을 두 가지로 꼽아요.
약점이요?
첫째는 22만 명에 달하는 거대한 인력, 둘째는 수십 년간 쌓여온 낡고 복잡한 레거시 코드. 이 두 가지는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엄청난 비용과 시간이 들죠. 반면 매크로하드는 어떨까요?
아무것도 없죠.
네, 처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관리할 직원도 골치 아플 레거시 코드도 전혀 없어요. 레거시 제로가 가장 큰 무기인 셈입니다.
잠시만요. 이건 단순히 더 좋은 오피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경쟁하겠다는 수준이 아니네요. 소프트웨어 개발 비용을 거의 0에 가깝게 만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수십 년간 쌓아온 고급 인력을 갈아 넣어 비싼 제품을 만든다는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그냥 구시대의 유물로 만들겠다는 선전포고처럼 들리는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건 제품 대 제품의 싸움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대 비즈니스 모델의 전쟁이죠. 한쪽은 22만 명의 거대한 군대를 유지해야 하는데 다른 쪽은 전기만 먹는 무인 드론 군단으로 싸우는 형국이에요.
비용 구조 자체가 다르군요.
그렇죠. 개발 비용의 대부분은 고연봉 개발자들의 인건비잖아요. 매크로하드는 이 인건비를 제로로 만들어서 가격 경쟁력에서 상대를 완전히 압도하겠다는 겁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런 방식으로 개발 비용을 최대 70%까지 절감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더군요.
듣다 보니 가장 중요하고 현실적인 질문이 떠오르네요. 그렇다면 우리 인간 개발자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전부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건가요?
역할의 거대한 전환이 필요해집니다. 자료에 나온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말해줘요. 소프트웨어 개발은 이제 타이핑 연습이 아니라 AI와의 대화가 됩니다.
AI와의 대화.
네. 직접 키보드로 코드를 한 줄 한 줄 타이핑하는 coder의 시대는 저물고 AI 시스템 전체를 설계하고 여러 AI 에이전트들을 지휘하는 AI architect나 orchestrator로 진화해야 한다는 거죠. 앞으로는 특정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을 얼마나 잘하느냐보다 내가 만들고 싶은 소프트웨어의 비전을 AI에게 얼마나 명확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는가, 즉 프롬프트 엔지니어링과 시스템 설계 능력이 새로운 핵심 역량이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개발자들에게는 엄청난 위기인 동시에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코딩 실력 때문에 아이디어를 구현하지 못했던 기획자나 디자이너에게는 날개를 달아주는 셈이잖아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거대한 개발팀과 막대한 자본이 없어도 뛰어난 아이디어를 가진 개인이나 소규모 팀이 거대 기업에서나 만들 수 있었던 소프트웨어를 순식간에 구축할 수 있게 돼요.
와.
자료에서는 직원 한 명으로 기업 가치 1조 원, 즉 유니콘을 달성하는 1인 유니콘 기업의 시대가 열릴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옵니다.
1인 유니콘이요?
네. 기술 구현 능력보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실행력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물론 이 모든 게 계획대로 순조롭게 되지는 않겠죠. 이렇게 거대한 계획에는 분명히 현실적인 장벽들이 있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자료에서도 세 가지 큰 장벽을 지적해요. 첫째는 신뢰의 격차입니다.
신뢰의 격차.
과연 포춘 500대 기업의 CEO가 밈으로 시작한 회사의 AI에게 자사의 가장 중요한 기밀 데이터를 선뜻 맡길 수 있을까요?
아, 그건 그렇겠네요.
이 신뢰를 구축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둘째는 앞서 잠시 언급했던 AI의 고질적인 문제, 환각 위험이고요.
네.
AI가 복잡하고 미묘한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다가 예측 불가능한 치명적인 오류를 일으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죠. 마지막으로 레거시 시스템 통합의 문제입니다. 수천만 줄의 코드로 얽히고 설킨 윈도우즈 OS 같은 기존 시스템을 단기간에 완벽히 복제하고 대체하는 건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과제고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혁명은 언제쯤 우리 눈앞에 도착하게 될까요? 로드맵 같은 게 있나요?
네, 제시된 로드맵을 보면 2025년에서 26년까지는 콜로소스 같은 인프라를 구축하는 1단계입니다.
기반을 다지는 시기군요.
네, 그리고 2027년에서 28년에는 게임 제작이나 특정 앱 같은 비교적 쉬운 틈새 시장에 먼저 진입해서 성능을 고도화하는 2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나 윈도우즈 같은 범용 enterprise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해서 경쟁을 시작하는 것은 2030년 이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아직은 시간이 좀 남은 셈이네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자면 매크로하드의 등장은 단순히 새로운 경쟁자의 출현이 아니네요. 이건 디지털로 이루어지는 작업에 왜 인간이 필요한가? 라는 우리 산업의 본질 자체를 건드리는 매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매크로하드라는 회사가 최종적으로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결과와는 무관하게 AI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다고 봐야 합니다.
흐름 자체가요?
네, 이 거대한 흐름 자체는 이제 피할 수 없어요. 이제는 누가 이 변화에 더 빨리 적응하느냐, 즉 적응의 속도가 개인과 기업의 생존을 결정하는 관건이 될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 깊은 생각할 거리를 남겼으면 합니다. 자료에 담긴 마지막 문장이 특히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네요. 에이전트를 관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에이전트에 의해 대체될 것입니다.